여러분은 5분 동안 몇 개의 단어를 외우시나요? 몇 시간 동안 몇 천 개의 단어를 외우시나요? 혹시 우리가 영어를 싫어하게 된 이유가 이런 이유라고는 생각하지 않으세요? 어쩌면 지금 우리의 머릿속이 이렇게 복잡한 것도 그저 쉼없이 밀어넣기만을 강요당했기 때문은 아닐까요? 이렇게 영어로 지친 나 영어로 치유하자. 치유받고 싶다면 하루 5분 한 단어로 마음을 모아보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어 명상 시작합니다. 의자 또는 바닥에 편안한 자세로 앉아 등과 허리를 곧게 펴고 호흡을 가다듬어 봅니다. 두 눈은 완전히 감거나 또는 가볍게 힘을 푼 채 시선이 닿는 곳에 편안히 내려놓습니다. 호흡을 길게 마시고 천천히 내쉬면서 온몸의 긴장이 서서히 풀어지고 있음을 알아차림합니다. 이제 떠오르는 모든 생각을 내려놓고 들숨 날숨의 호흡을 가만히 지켜봅니다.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다시 마시고 내쉬고. 이제 나의 주의는 호흡을 떠나 indeterminacy 한 단어로 이어집니다. 숨을 들이마시며 indeterminacy, 내쉬며 indeterminacy, 마시며 indeterminacy, 내쉬며 indeterminacy. 지금 나의 모든 주의는 indeterminacy 한 단어에 머물러 있습니다. Indeterminacy, indeterminacy, indeterminacy.
생각이 떠오른다면 그 생각의 떠오름을 알아차림하고 나의 주의는 다시 indeterminacy 한 곳으로 돌아와 indeterminacy, indeterminacy, indeterminacy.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길게 내쉬면서 이제 나의 주의는 다시 호흡으로 서서히 돌아옵니다. 이 자리에 온전하게 머물러 있는 나를 지금의 깊은 호흡으로 느껴봅니다. 지금 여기 함께하는 모든 이들이 평안하기를, 행복하기를. 오늘의 영어 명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